현충일 연휴를 맞아 전북 무주군이 다채로운 문화 행사로 관광객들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펼쳐지는 영화제와 전통 불꽃놀이까지 무주만의 감성 가득한 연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13회 무주 산골 영화제가 열리는 무주 등나무 운동장. 이곳은 500여 그루의 등나무가 숲속 극장 같은 특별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이른 낮부터 상영작을 기다리는 관객들의 돗자리로 운동장은 빈틈없이 가득 찼습니다. 정재은 감독의 바람 등 고전 무성영화와 유다빈 밴드 등 다양한 가수들의 공연이 8일까지 이어집니다. 또 올해 넥스트 액터로 선정된 배우 최현욱이 무대에 올라 관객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무주에 오신다는 거를 또 나중에 들어서 되게.
자연 속 무주의 밤은 영화와 이야기, 음악이 어우러져 감성과 힐링으로 가득 채워지고 있습니다. 무주 안성 두문마을에서는 전북 무형유산인 제19회 낙화놀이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쑥과 숯, 소금을 넣어 만든 낙화봉에 불을 붙이면 물 위를 따라 흐르는 불꽃이 꽃잎처럼 흩날리며 밤하늘을 수놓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무주의 산골영화제와 낙화놀이 축제는 현충일 연휴 관람객들에게 특별한 힐링을 선사하고 있습니다.